토익 970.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수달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항공사에 진짜 현직들만 모여있는 익명 커뮤니티에 나 항공사 들어오기 위해서 이만큼 노력했다! 글의 댓글에 항공사 현직들의 스펙과 어떤 노력을 했었는지 구체적인 내용들이 엄청 많이 담겨 있어서 그 댓글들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글쓴이는 티웨이항공 소속인데요. 대졸 3년 준비했고 토익 940점, 중국어 자격증 상급, 뭐 아마 HSK 5, 6급 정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H은행이 어디지? 신한, 우리, 하나은행이군요. 하고 티웨이항공의 객실 승무원으로. 그 다음은 아시아나항공 현직분이신데요. 객실이고 토익 800점, 토스 6급, HSK 6급, 영어와 중국어를 둘 다 거의 최상급으로 취득을 하셨네요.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아서 학원 과외 스터디 안 다니고 1년간 혼자 노력해서 고군분투해서 합격. 아시아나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좋아서 아시아나만 바라보고 들어왔으나 내 눈이 삐꾸였던 것 같다. 그 다음 또 승무원이네요. 이번에는 티웨이항공 인서울 4년제 졸업하셨고 토익 970, 거기에 토스 몇 급인지는 안 써있고 오픽인 것 같아요. 오픽 IH 또 취득하셨고요. 그리고 전공 관련해서 자격증 3개, CJ의 마케팅으로 합격을 했는데 가지 않고 객실 승무원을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가끔씩 보면 어떤 분들은 나는 항공사 갈 거니까 내 전공은 공부 안 할래. 아무리 다른 계열이라 하더라도 항공사에서 면접을 볼 때 학교 생활이 성실하지 않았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멘트로 나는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티웨이 승무원을 할 거예요. 요즘 같은 시국에 이런 댓글을 읽으니까 더 마음이 짠하네요. 또 다른 분은 나는 면접 답변을 500개나 준비하고 외웠다. 저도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면접에 나올 수 있는 기출문제 하나씩 다 적어서 거기에 나만의 답변을 적어가지고 시간이 날 때마다 내 답변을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더 좋은 거는 더 발전시키고 별로인 거는 다른 답변을 생각해서 교체해보고 그런 식으로 저도 면접 준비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대한항공 분이신데 이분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토익 800 후반, 토스, 엄청 특별한 스펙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밑에 있는 글이 대박입니다. 아침 6시에 알바를 시작을 하셔서 오후 한두 시에 되면 퇴근, 바로 면접 스터디를 가서 면접을 공부를 하는데 어떨 때는 2개의 스터디에 참여하신 적도 있대요. 저녁 시간에는 영어 회화 학원에 가서 영어 공부를 하시고 집에 9시에서 10시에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놀 거 많고 친구 좋은 20대에 이렇게 알바하고 스터디하고 영어 학원 가고 그걸 하루도 빠지지 않고 성실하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런 열정과 성실함 때문에 대한항공에 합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한 달에 8kg 뺐다는 분이 계시네요. 커피만 먹으면서. 여러분 살 빼시는 게 좋습니다. 항공사 면접 볼 때 거의 10kg 감량하고 갔었어요. 한 분은 정여보산 다니시고 외국에서 학교 졸업하시고 토익 960, 토플 110에 쌍기사? 전기기사와 전기공사기사를 부를 때 쌍기사라고 한대요. 그리고 공기업에서 경력 3년 반 에어부산에 입사를 했는데 일이 너무 재밌어요. 회사는 마음에 안 들지만 유유. 네, 그 다음 분은 되게 구체적으로 어학, 면접, 외모 이렇게 세 가지 챕터로 나눠가지고 정리를 해주셨어요. 토익, 토스, 오픽, 그다음에 면접, 반짝 스터디 나가고 정규 스터디도 나가시고 학원을 다니셨나봐요. 학원에서 하는 스터디도 나가시고 알바비 받은 걸로 자세 교정, 뿌띠 시술, 뭐 이건 아마 뭐 간단한 필러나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보톡스나. 그리고 다리 붙이고 1시간씩 벽에 서 있기 운동도 하시고 다이어트 하셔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미소 교정기도 사셨대요. 입꼬리 강제로 올려주는데 오래 하고 있으면 막 침 질질 흐르는 네, 그런 게 있습니다. 평소에 말투를 상냥하게 하기, 이거 진짜 중요해요. 평소에 막 집에서 엄마 엄마 밥 줘! 면접 가서 갑자기 안녕하십니까? 평소에도 나는 이미 합격했다라는 마인드로 좀 상냥하게 친절하게 얘기해 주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항공 최종 탈락, 대한항공 임원 탈락, 아시아나 실무 1차에서 탈락, 대한항공 임원 탈락, 그리고 아시아나 실무 탈락, 에어서울도 실무 탈락, 진에어 임원 탈락, 티웨이 서류 탈락, 제주 서류 탈락, 에어부산 임원 탈락, 대한항공 또 실무 탈락, 진에어 또 실무 탈락. 12번 탈락을 하고 13번째에 합격을 하신 거예요. 이번에 상당히 임팩트 있는 댓글인데요. 아빠가 기장이라서 같이 모 LCC에 같이 입사, 아시아나 외에 여기저기로 이직을 했다. 실화인지 아니면 장난으로 쓰신 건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많이 있는 케이스이긴 합니다. 기장님이 워낙 귀하다 보니까 아빠가 기장이면 1+1으로 자녀를 한 명 데리고 입사를 하는 경우가 엄청 많았었죠. 제주항공 직원분이신데요. 대한항공 가고 싶었는데 임원 탈락, 실무 탈락, 최종 탈락, 탈탈탈탈 어쩔 수 없이 알바로 컨벤션에서 통역하고 중소기업 통역 이런 거 하다가 외항사로 눈을 돌렸는데 전 세계 항공사 다 떨어졌다. 결국에 다 떨어지고 마지막에 제주항공 봤는데 제주항공에 합격하셨다고 합니다. 오늘은 항공사 커뮤니티에 여러분들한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글이 하나 올라와서 댓글을 읽어봐 드렸는데요. 서류를 통과하기 위해서 스펙을 갖추고 계셔야 하고요. 면접을 통과하기 위해서 외모 부분과 인성 부분을 갖추셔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 가지 모두 갖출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시간으로 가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